안녕하세요. 엄마밥상입니다. 오늘은 씀바귀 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씀바귀 이백 그램이고요. 요거를 삶아 놨어요. 이것도 한 십오 분 정도 삶으시면 돼요. 끓는 물이에요. 요건 시금치요. 시금치도 이백 그램이요. 밥숟가락, 밥숟가락 기준으로 파 두 스푼이요. 조미료 반 티스푼, 깨소금 두 개, 식초. 일반 식초 다섯 개 넣었습니다. 고추장 크게 두 스푼, 올리고당은 밥수저로 한 세 개 정도요. 이 씀바귀 무침에는 식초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름을 안 넣는 게 더 맛있고요. 그리고 이 마늘이 안 들어가요. 마늘이 들어가면은 마늘이 향이 강하기 때문에 본연의 맛을 잃어요. 시금치하고 같이 씀바귀를 무치면요, 쓴맛도 좀 감소하고요, 색깔도 이쁘고요. 네, 맛있게 무쳐졌어요. 오늘은 씀바귀 나물을 맛있게 무쳐보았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